아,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가수 재하 씨의 무대 한번 만나볼까 싶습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가수 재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바로 노래 들려드리겠습니다. 둠바 둠바. 살다 보면 힘이 들겠지. 인생이란 다 그런 거니까. 처음부터 다 가졌었다면 사는 의미는 없을지 몰라. 젊은 날에 당신을 만나 목숨 바쳐 사랑을 했지. 세월 가고 텅 빈 가슴에 왜 외로움들이 와 있는 걸까. 알아, 고생했지. 나를 만나서 너 힘겨웠지. 우리 흘린 눈물 그 무엇보다도 소중했는데. 둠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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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로워 마라. 둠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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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 그때처럼. 둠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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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부터야 당신은 영원한 나의 사랑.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 창원, 예, 아, 창원 너무 좋아요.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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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지 마세요. 끌지 마. 넘어져, 넘어져. 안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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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전. 오! 젊은 날에 당신을 만나 목숨 바쳐 사랑을 했지. 세월 가고 텅 빈 가슴에 왜 외로움들이 와 있는 걸까. 알아, 고생했지. 나를 만나서 너 힘겨웠지. 우리 흘린 눈물 그 무엇보다도 소중했는데.
에브리바디.
둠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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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로워 마라. 둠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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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 그때처럼. 둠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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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부터야 당신은 영원한 나의 사랑. 그래 우리 사랑은 세월이 흘러도 변할 수 없는 거야. 둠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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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로워 마라. 둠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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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 그때처럼 둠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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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부터야 당신은 영원한 나의 사랑, 영원한 나의 사랑. 네, 감사합니다. 예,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트롯 만능캐 감성 천재로 불리고 있는 가수 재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정말 많은 분들이 예, 오늘 팔룡동 축제하는 날이라고 들어가지고 임주리 맞아. 이 임주리 그 사람, 예, 그 사람 거 맞아. 예, 임주리 거 맞아요.
아니 미르 어울림 축제, 아니 이렇게 많은 분들이 갑자기 나오셨어요.
네네. 아, 그러니까 다 어디 숨어 계신 거예요?
다 누구 때문에 나오신 거예요 지금?
예, 이렇게 많은 분들이 계신 줄 몰랐네. 예, 또, 아, 감사합니다. <laughs> 저기, 아니, 여기 어떻게 오셨어요?
아니 뭐 여기저기서 나오셔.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오늘 많은 분들이 와주셨는데, 미르 어울림 축제가 벌써 13회를 맞이해가지고 어제 또 미스터 로또 보신 분 계세요? 그 자세히 보시면 같은 착장이에요. 어제 녹화 끝나고 버선발로 예, 창원에 달려왔습니다. 네, 달려왔기 때문에 오늘 예, 팔룡동 주민분들 또 우리 와주신 재바라기 여러분들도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다음 곡을 또 들려드리려고. 그 아들 임주리 맞아, 맞아. 그 립스틱 아들 맞아요. 맞아, 맞아. 그 이거 예. <laughs> 안녕하세요, 임주리입니다. <laughs> 네, 우리 아들이 또 이렇게 창원까지 아, 감사합니다. 네, 이제 예, 제가 또 이제 또 다음 곡을 또 들려드리려고 하는데 임주리 아들 맞아. 손 한번 잡아드려야 돼. 숨 넘어가겠어. <laughs> 예, 감사합니다. 넘어지면 안 돼. 조심해야 돼. 조심해야 돼. 조심해야 돼. 조심해야 돼. 내가 갈게. 내가 갈게. 안 돼, 안 돼. 조심해야 돼요. 조심해야 돼요. 이럴수록 여러분 안전이 우선입니다. 안전이 우선이에요. 안전이 우선입니다. 예. 안전 조심하시고 오늘 같은 날에 사고 없이 무탈하게 끝내야 되는 축제가 또 성료하는 축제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아, 감사합니다. 잘생겼다는 소리가 제일 좋아. 예, 어쨌든 또 다음 곡을 빨리 불러드려야 되는데 다음 곡은 제가 또 약간 트롯 발라드 노래인데 안녕하세요. 네, 당신을 닮아가요라는 노래가 있어요. 예, 한번 들려드릴까 합니다.
저 재하 씨 좀 이야기하기 좀 가만히 있으세요 제발.
감사합니다. 네, 목 쉬겠어, 목 쉬겠어.
<laughs> 네.
예, 목 쉬겠어. 예. 아니 그래서 앞에서 이렇게 예, 제가 일단 노래 한번 한 곡 들려드리겠습니다. 당신을 닮아가요 부탁드립니다.
문득 꺼내본 우리 사진, 웃는 얼굴이 참 닮았어요. 함께 웃었던 시간 같아 주름마저 닮아졌습니다. 우리 몇 번의 계절 지나 이젠 생각마저 닮아가요. 나도 그 생각했었다며 당신 보며 웃음 짓습니다. 눈길이 다정한 당신을, 마음이 따뜻한 당신을, 지난 세월에 기대어 당연하게 여긴 내가 나지막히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창원을 닮아가요.
와, 우리 재하 씨 창원 기억되게 불빛 응원 한번 함께 보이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재하 씨의 목소리 귀로 한번 듣고 마음으로 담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멋지네요. 와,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와, 창원의 불빛 응원.
매일 다정한 아침 인사, 나의 하루를 열어주네요. 함께 이야기 나눠가며 말투마저 닮아졌습니다. 향기가 고운 당신을, 품속이 포근한 당신을, 지난 세월에 기대어 당연하게 여긴 내가 나의 계절에 언제나 안식처가 돼준 사람, 나지막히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당신을 닮아가요. 첫눈 마주친 오래전 그날 같은 마음으로 환한 햇살이 비추고 때론 거센 비가 와도 나지막히 고백합니다. 닮아가는 당신을 사랑해요. 사랑하는 창원을 닮아가요.
와,
감사합니다. 야, 제가 여태 다녀왔던 행사 중에 오늘이 호응이 제일 좋아요. 가수가 아주 너무 신나요. 호응을 너무 많이 해주시되 절대 안전은 지키는 걸로 해주세요. 예. 네? 사진이요? <laughs> 포토타임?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완전 <laughs> 재하님은 예능꾼이네요.
최고. 네. 아니, 창원분들이 흥이 많으신가 봐요. 하트. 알아서. 아, 왜 소리 질러? 아니, 옆에서 그 학생분이 하트! 하트! 하트 안 하면 예, 큰일 날 것 같아가지고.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창원분들이 흥이 넘치시는 게 제가 지금 발라드 트로트를 부르고 있는데 이 옆에 분이 계속 당신을 닮아가요. 예, 너무 흥이 좋으세요. 어떻게 창원분들이.
아니 재하님 뭘 해도 멋진데 연예인은 아무래도 물 먹는 장면이 가장 멋있거든요.
네, 예, 네네, 네. 아, 물 마셔야죠. 딱 마시려고 했는데.
예, 요 물 마실 때 사진 포토 딱 당기면 바로 그냥 오늘 물 모델 되십니다.
네. 아, 우리 MC님이 센스가 너무 좋으세요.
예.
박수 한번만 쳐주세요.
아, <laughs> 아니 가수는 이 노래하면 물 마셔야 되거든요. 자, 요거 포토 한번 쫙 담으셔야지.
아, 마셔주겠습니다.
어떻게 마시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예, 우리 미르 대축제 성공을 위해 Cheers.
요때 포토를 찍어가지고 재한이 물 마시는 장면.
창원은 물맛도 좋아. 창원 물맛도 좋아요. 창원은. 아, 물이 달달하네요. 예, 예. 아유, 술 드시라고 무슨 말씀이세요? 물안경 껴달라고요?
아, 죄송합니다. 아, 너무 이렇게 맞고 했어요. 죄송합니다. 아, 뿌리면 안 되지. 감기 걸려, 감기 걸려. 이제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죄송합니다. 관계자분들 죄송. 아, 너무 뿌리면 관계자분이 싫어해요. 아, 저 제가 가서 물 뿌리고 가서 모니터 고장 났다고, 예, 그러시기 때문에. 네, 개그맨 아니에요. 저 가수예요. 그 미스터로또에서 개그맨이라고 하시는 분들이 자꾸 계셔가지고 개그맨이라고 갈 거야 집에. 예, 빨리 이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곡으로 이제 보릿고개라는 노래 준비했는데, 네, 이제 춤추실 분들은 춤추시고 이제 마지막 곡이니까 제가 많이 해드리고 싶은데, 예, 막차가 있기 때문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보릿고개 Let's go!
재하님의 보릿고개입니다. 자, 춤 한번 춥시다. 재하님과 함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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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야 뛰지 마라 배가 질라 가슴 시린 보릿고갯길 줄임배 잡고 물 한 바가지 배추시던 그 세월을 어찌 사셨소. 적은 목비에 그 시절 바람결에 지워져 갈 때 어머님 서름 잊고 살았다. 밤많은 보릿고개야 불필이 꺾어불던 슬픈 곡조는 어머님의 한숨이었소. 예!
재하, 재하,
재하, 재하, 재하, 재하.
여러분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역시 멋진 재하.
아야 우지 마라 배가 질러 가슴 시린 보릿고갯길 주림배 잡고 물 한 바가지 배 채우시던 그 세월을 어찌 사셨소. 적은 모피에 그 시절 바람결에 지워져 갈 때 어머님 서름 잊고 살았던 한마른 보릿고개여 불필이 꺾어 불던 슬픈 곡조는 어머님의 한숨이었소. 불필이 꺾어 불던 슬픈 곡조는 어머님의 통곡이었소. 감사합니다. 가수 재하였습니다. 여러분 항상 건강하시고요. 항상 몸 조심하시고 오늘 안전하게 행사를 마칠 수 있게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저 재하님 가시기 전에 저기 한마디만 해주고 가시면 안 됩니까?
감사합니다. 네네. 네. 어떻게 해드릴까요?
75인치 삼성 TV 남아있다고.
75인치 삼성 TV 하나 남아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적극성을 많이 띄워주시고,
혹시 가실 때 가실 것 같아가지고 경품 추천 남아있다는 거.
경품 추천 하나 더 있어요. 여러분들 어디 가세요?
또 뭐 있습니까?
가지 마세요. 경품 추천.
알겠습니다.
예, TV가 하나 있으니까 여러분들 집에
김치 냉장고도 있다고 가면 안 된다고.
김치 냉장고도 있어요. TV도 있고 김치 와, 제가 관객이었으면 남아 있었어요. 예.
가시면 팬들이 너무 다 가실 것 같아가지고 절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예. 가지 마세요.
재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예. Stay here, please, everyone. <laughs>
여러분, 재하님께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생유! 와, 재하님 감사합니다.